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군 근흥면에 있는 용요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용요천은 아, 수룡저수지 하류에 있는 아, 좁고 긴 수로입니다. 아, 바다와 직접 연결되는 곳이고요. 아, 태안군에서도 가장 먼저 붕어 낚시가 터지는 곳 중 한 곳입니다. 아, 굉장히 이거 뭐 교통도 편리하고 월척급 붕어에서 허리급까지 잘 나오는 곳이니까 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요천 최상류에는 저렇게 수룡저수지라고 굉장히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아, 수룡저수지 퇴수로서부터 지금 저곳에서 쭉 이렇게 흘러오는 일자형 수로입니다. 아, 수로는 굉장히 일자형이지만 아, 양쪽으로 부들과 갈대가 굉장히 잘 발달돼서 아, 낚시하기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아, 이곳은 태안권에서도 아, 붕어 낚시가 가장 빨리 터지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최근 들어서도 월척급에서 허리급 붕어 상당히 많이 나온 곳입니다. 아, 기회가 되시는 분들 아, 용요천 오시면은 아, 붕어 아주 재미나게 낚시 즐기실 수 있으니까 월척급 손맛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용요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용요천 최상류권 아, 다리에 있고요. 다리에서 이제 하류 방면으로 이제 조금 보여드리고 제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요천 지금은 보시다시피 아, 직선입니다. 일직선으로 쭉 가서 이제 쭉 꺾이는 구조고요. 아, 양쪽으로 경사가 상당히 급합니다. 아, 따라서 이제 받침틀과 좌대에 있으시면 아, 꼭 지참하길 추천드리고요. 용요천 같은 경우는 이 우측편 내려가면서 길이 포장되어 있지만 좌측편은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낚시꾼들은 대부분 아, 좌측편 아, 이 농로 위에 지금 차를 주차하고 낚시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어, 우측편들은 이제 다니는 차량이 있으니까 주차가 좀 어렵다는 점, 그 점 어, 인지하시고 출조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용요천은 물색이 상당히 좋아요. 이른 봄철부터 물색이 굉장히 빨리 도는 곳이니까 어, 이월달 얼음이 녹자마자 이곳에 오면 손맛 볼 수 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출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상류권에서 이제 쭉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요천 이제 최상류권에서 이제 하류 방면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요천은 이제 오른쪽 편으로 이제 다 길이 포장되어 있고요. 아, 좌측 편으로는 비포장이니까 아, 출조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색은 이거 상당히 빨리 도는 곳입니다. 빨리 돌고 어, 주변에도 현재 낚시인들 상당히 많습니다. 한번 언제든지 와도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이고요.
수로 자체는 굉장히 일자형으로 쭉 뻗어 있어서 밋밋합니다. 아, 그러니까 오실 때 그 점 참고하시고, 경사가 급하니까 아, 좌제와 받침틀 지참하시면 상당히 어, 낚시하기 편합니다. 계속 이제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요천은 지금 보이는 방향으로 이제 내려가시면 이제 바다와 접해 있습니다. 아, 바다와 접해 있어서 이곳은 장어 자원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뭐 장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용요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어, 이른 봄철 이곳 뭐 허리급까지 잘 나오는 곳이니까 월척급, 허리급 공략해 보고 싶은 분, 어, 용요천 일찍 오시면 굉장히 재밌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아, 뭐 개인적으로 아, 뭐 수질은 약간 좀 메롱인 것 같고요. 뭐 그 점 그렇게 뭐 따지지 않는 분이라면 그렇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도 많은 분들 와 계세요. 많은 분들 와 있고, 어, 보시다시피 이 군데군데 부들 사이사이로 이렇게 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 저기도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아, 살림망 담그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시면 뭐 손맛 보기 어렵지 않은 곳이니까 뭐 즐겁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아, 길 진입 상당히 좋고요. 계속 내려가면서 길이 포장되어 있으니까 쭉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용요천 지금 이제 뭐 중류권까지 와 있고요. 어, 지금도 이제 뭐 낚시하시는 분들 어, 띄엄띄엄 와 계십니다. 계속 이제 주변 있고요. 대부분의 분들이 살림망 담그셨고, 아, 손맛 대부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산란기철 뭐 심심찮게 붕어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음, 이곳 오시면 뭐 재밌게 낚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처 계신 분이라면 뭐 큰 욕심 안 부리고 오시면 뭐 재밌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아, 이 우측으로는 이제 전기줄이 있습니다. 전기줄이 있고 다니는 차량이 많다는 거, 아, 그거 참고하셔서 뭐 이거 자리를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수로 전체적으로 밋밋해요. 일자형 수로기 때문에 뭐 도진 개진이고요. 아, 지금과 같이 중간에 이제 갈대, 부들, 어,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이제 건너편에서 이 중앙에 있는 이 갈대와 부들, 저 보이시죠? 저 중간에 있는 띄엄띄엄 있는 갈대와 부들 사이사이 굉장히 좋은 포인트니까 아, 이런 곳들 이제 앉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용요천은 지금 이제 논 가운데 있는 수로입니다. 지금과 같이 이제 논 가운데 있고요. 아, 군데군데 가지수로가 많이 있습니다. 아, 봄철 같은 경우 이제 가지수로 사이사이로 이제 붕어들이 올라타니까, 아, 이런 가지사이도 잊지 말고 한 번쯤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어, 뽕치기 좋아하시는 분들, 어, 뭐 가지수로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내려가면서 제가 이제 가지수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사람들 상당히 많은데요. 음. 아, 하류권 쪽으로 지금 이제 부들과 갈대가 잘 발달되어 있고요. 어, 연안을 따라 지금 낚시인들 꽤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월척급 손맛 다들 보셨고요. 어, 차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세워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주차 정말 조심해서 출조하시고요. 아, 월척급 뭐 대부분 뭐 조황 편차 없이 고르게 손맛 보셨으니까 한번 오시면은 아주 재밌게 낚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거의 다 하류까지 왔고요. 하류권 배수 펌프장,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류권까지 다 왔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마지막 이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요천 최하류는 이제 바다와 바로 연결됩니다. 아, 그래서 뭐 장어점 상당히 많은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 지금 보이는 역, 제 수문 아래는 이제 바다 쪽입니다. 이쪽은 뭐 이제 지금 낚시하시는 분 거의 없고요. 중간에 보 있고 그 보 위쪽으로 아, 부들과 갈대가 발달되어 있어서 그곳에 대부분 낚시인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게 하실 분들 뭐 하류 쪽 조용하게 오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상류 쪽 저 지금 보이시는 저 다리 위쪽 그 보에서 지금 위쪽으로 대부분 낚시하시고요. 어, 대부분 월척급 손맛 보셨으니까 고르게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뭐 꽝 없이 뭐 낚시 즐기실 분들, 어, 용요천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니까 오셔서 이곳 즐기시고요. 비가 많이 내릴 때는 뭐 장어 낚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충남 태안군 근흥면에 있는 용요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이곳 일자형이지만 아, 굉장히 아기자기합니다. 아, 연안을 따라 부들과 갈대가 많고요. 어, 차량 진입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리 편차가 거의 없고요. 고르게 붕어가 나오고 있으니까 뭐 월척급 손맛 보실 분들, 아, 이곳 굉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다만 아, 이곳에서 뭐 사자 붕어 공략한다, 아, 그건 욕심이고요. 아, 이제 가끔씩 아, 허리급 붕어도 나오니까 뭐 씨알급 붕어 가끔씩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